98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 값이 존재한대요. 그래서 0분의 0꼴이네요. 0분의 0꼴은 루트가 있을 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유리화를 해준다 그랬죠. 그래서 루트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a의 제곱에 플러스 a, 요거를 위아래로 곱해줘요. 지금 요 계산은 합차가 계산된 거예요. 합차가 계산된 거예요. 그래서 요거가 제곱이 벗겨지고 여기 a제곱이 되죠. 그래서 날라가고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고 x가 튀어나오죠. 그래서 xx 날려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다항함수 취급해서 낼름 대입을 하면요. 여기가 절대값 a 플러스 a에 마이너스 a가 돼요. 그래서 이제 범위를 나눠야겠죠. 벌써 limit는 끝난 거예요. 그래서 a가 0보다 크면 이제 여기가 뭐예요? a로 나눠서 마이너스 2분의 1이 돼서 존재하네요. A가 음수가 되면 분모가 0이 되죠. 그래서 존재하지 않아요. 무한대로 가니까. A가 0일 때는요. A가 0일 때는 최초식 여기 있죠. 0, 0 대입을 해서 이렇게 나와요. 그냥 x가 0 플러스랑 0 마이너스 때 1이랑 마이너스 1이 돼서 이 함수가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아요. 아시겠죠? 요 부분이 해설이 없어요. 그래서 요것도 꼭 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좋은 문제입니다. 98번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